내란 특검으로 가는 부분에 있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됐지만 나머지 국민의힘 의원들도 구속된다는 겁니다. 국민의힘 의원들을 겨냥한 민주당표 적폐 시즌2가 벌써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또 뭐냐? 정진석 비서실장도 조사할 것이고, 그리고 당시 원내대표였던 추경호 의원을 비롯해 계엄 해제에 불참한 국민의힘 의원들까지 내란 특검 수사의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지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윤석열 대통령만 끊어내면 되는 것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을 빌미로 이제부터는 국민의힘 의원들을 내란 특검 대상으로 해서 정치적인 수사가 들어갈 것이고, 그리고 국회로 체포 동의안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. 법사위 민주당 감사인 김용민 의원은 뭐라고 하고 있느냐? 제발 좀 보내주십시오. 체포 동의안 보내주십시오. 국민의힘 의원들 보내주면은 보내는 족족 동의하겠습니다. 라고 했고요. 그리고 이 박찬대는요, 이른바 내란 특별법을 발의해가지고 내란죄 및 외환죄 유죄가 확정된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 그 소속됐던 정당은 국고보조금을 못 받는 내용을 담은 그런 개정안까지 내놨습니다.